장명준의 지갑을 털어라. 쏜다 쏜다 장총무가 쏜다. 오늘 저희가 이 컨텐츠를 위해 아 조용히 해봐. 오늘 저희가 이 컨텐츠를 위해서 신세계에서 이마트 이십사를 통째로 빌렸습니다. 와! 아 잠깐만 잠깐만 오늘 이게 무슨 문제야? 잠깐만 설명 좀 진행 좀 할게.
왜 이렇게 신났어? 아, 아,
진행 좀. 무슨 컨셉인데 이렇게 분장이 깜찍한 거죠?
안녕하세요. 이 세상에서 수학을 가장 잘하는 남자 장총무예요. <laughs> 이 곱하기 구는 십팔, 백 빼기 오는 십팔, 사 곱하기 육도 십팔.
잠깐만 잠깐만 너 그냥 나한테 욕하는 거 같은데?
뭐이 숫자 팔.
어, 아니, 아니 뭐 돌대가리가 무슨 수학을 잘해 너가.
아. 제가 못 믿을까봐 고등학교 성적 증명서를 떼왔어요.
아니, 아,
성적 증명서를 진짜로 떼왔거든요.
오케이.
수학이 이 등급이었습니다. 어제도 알파고랑 바둑을 뒀거든요. 알파고가 한 번만 봐달라고 계속 울더라고 진짜로.
<laughs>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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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계가 운다고?
어, 어, 명, 명준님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어, 내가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이니까 눈물이 난다 진짜로. 자, 오늘의 룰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마트 이십사에 들어가 아니 <laughs> 설명을 들어봐. 오늘 저희가 준비한 특별 게스트분들과 이마트 이십사에 습격을 해서 물건을 무작위로 쓸어 담아서 가격의 플러스 마이너스 만 오천 원 오차 범위를 맞추시면 장총무의 승리고 못 맞추면 저의 승리가 되겠습니다.
근데 게임에 이기고 지는 게 뭐야? 아니 이거 뭔 의미가 있는 거야?
아, 아 지는 사람이 나오는 금액 전액을 다 계산을 해버릴 거니까 그게 중요하지, 멍청아.
내가 당연히 이기지. 야, 수학의 왕 장총무예요. <laughs>
너무 까분다. 너 진짜 너 두고 봐.
아, 따따따따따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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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잔말 말고 바로 가자고.
아, 얘 오늘 텐션 미쳤어 오늘.
따라따따따따따.
에이, 장총무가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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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여기 아트밥 사장인데.
이건 마동석이 아니라 살동석 아니야?
야, 카메라 안 빼 이 새끼야? 카메라 빼 이 새끼야.
아니 잠깐 잠깐 특별 게스트 온다길래 뭐 여자나 이쁜 사람 올 줄 알았더니 이런 형이 와.
빨리 고를 거니까 따라와 이 새끼들아.
아씨, 전자두뇌를 가지고 있어서 잠깐 시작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오케이 시작됐다. 아니 아, 잠깐 천천히 골라. 아니 아니 그걸 왜 아니 그걸 왜 먹어?
알겠어, 바로 먹어야 되겠다.
아니, 아니 사장님 이건 제 좀 이따 계산할게요. 네, 사장님, 아 죄송합니다.
야,
이거 아니 계란말이를 지금 왜 먹는 거야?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아니 아니 이따 이거 이따 따로 사장님 제가 계산하겠습니다.
아이,
예, 아 죄송합니다.
야, 이거 뜯어줘봐 이 새끼야. 이거 어디?
아 왜 먹어 지금?
아, 나 요즘 운동해가지고 단백질 섭취해야 돼.
아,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아씨,
아니 이거 진상 아니야?
먹어 가자.
어. 왜? 라면도 산다고?
어, 라면 끓여줘. 나 현기증 나.
아니 라면을 그 내가 왜 이렇게 라면을 먹으니까 현기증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끓여줘, 현기증 난단 말이야.
아, 아, 또 못 참.
아직 부족해, 더 담아야 돼.
어디가 또? 아, 좀.
야, 먹을 게 너무 많아.
아니, 제가 잘못 알고 있나요? 오케이, 오케이.
아, 너 하나.
갑시다, 오케이. 안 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뭐 만두를 이렇게 많이 골라. 뭐 그것도 똑같은 만두를 다 골라놨어 지금.
야, 종류가 두 가지야, 임마, 이 새끼야.
아, 이거 이따 먹어. 이거 이따 먹어. 너네 아까 깔았잖아. 와, 미쳐버리겠다. 전자도 어, 필요가 없는 게 저 같은.
떨어뜨렸으니까 내 거야, 이 새끼야.
아니, 와, 아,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와, 진짜로.
내가 솔직히 말할게. 나 오늘 다이어트 다 실패했어. 나 오늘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스윙.
와,
그래가지고 내가 오늘 딱 할 거야. 여러분들 어려요? 아, 존나게 어려요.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 왜 세계에서 제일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 끝까지 먹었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나 지금 당장 의자에서 내려온 순간 미끄러져서 다 돼질 수도 있어. 오늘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다 퍼킹해요.
와, 진짜 준비할게.
나 솔직히 말할게. 스윙, 스윙 다 담아.
오케이, 오케이, 전자도 이게 뭐 진짜.
오늘 다이어트 실패했어. 다 먹어.
아, 오케이, 오케이.
스윙!
와,
야, 솔직히 말해 제대로야. 한 거야.
계산하고 먹어 너는. 야, 야, 그만 먹어 쟤.
다 먹어.
야, 아,
오늘 쟤 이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야, 나 못 이겨, 이 새끼야.
와, 와, 아니, 와, 진짜.
올해는 우리 거.
와, 와, 정신 하나도.
왜? 어, 스윙!
아니, 아니, 와, 와,
다 먹을 거야. 어, 스윙! 아, 쟤 주워 먹는다.
야, 진짜 미쳤다. 와, 야, 다 덤벼, 다 덤벼.
전쟁터 아니야 이거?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내 거야, 이 새끼야.
지금 내 체감상으로 벌써 오백만 원 넘었어. 와, 땡 들고 다니면서.
아, 이거 어디, 이거 어디서 나왔어, 이 새끼. 내 거야, 이 새끼야.
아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야.
다이어트 실패하는 이유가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뭔 소리 하는 거야, 이 새끼.
아니, 아니, 둘이 싸우지 마, 둘이 싸우지 마. 야, 얘는 전자레인지에 몇 번을 돌리는 거야.
또 돌려.
와, 이거. 야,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때문에.
야, 야, 멈춰. 누구야, 너? 야, 멈춰. 야, 멈추냐, 너야.
나만 나만 가구는데 안, 안 훔쳤는데 왜 나만 가고? 너 뉴스 안 보지? 뉴스 안 보지? 양문 장면수 언제 언제 신세계 이, 이거 다 매, 매입했냐? 다른 사람들 다 하고 있는데 너 너 모르지? 다 나만 가구는데.
아니, 심지어 시선도 음료수를 보고 훔치는 게 아니라 그냥 훔치고 하는 거야.
너 뉴스 안 보지? 뉴스 안 보지?
보이지가 않아.
너 뉴스 안 보지? 뉴스 안 보지?
아니, 뭐
왜 나만 가구는데? 너 뉴스 안 보지? 뉴스 안 보지?
아니, 방에 이거 뭐 넣어놨어? 야, 잠깐만. 야, 이거 뭐야, 다.
아, 이거 지면 내가 계산해야 되는데 해야지.
아니, 이걸 왜 다 숨겨놓냐고. 정정당당히 하라고.
왜 나만 가구냐고.
아니, 아그리랑 스프레이 꾸며봤자 니야 뭐 안 돼.
너 언제 인터넷에서 매입했냐?
아니, 아니, 꾸며도 안 된다니까?
꾸며도 안 돼. 너 거울도 안 보지? 거울도 안 보지?
아니, 내가 뭐가.
네 얼굴 거울도 안 보지?
아니,
이 새끼야, 왁스 안 쓸 거면 나 줘, 이 새끼야.
아니,
아니, 이 왁스를 왜 가져가?
아, 존나.
해명에서 더
막지 뭐.
아, 이거 진짜, 야, 너, 아니, 아,
전자레인지. 먹고 싶은 거 다 돌려.
저희 집에 화분이 없어가지고.
이거 안 된다고. 이런 거 안 된다고. 야, 이거 빨대 파는 게 아니잖아. 어?
너 뉴스도 안 보지?
너 어디 보고 얘기하는 거야? 하늘 보고 이야기하고 있어.
너 뉴스 안 보지? 뉴스 안 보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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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뉴스 안 보지?
야, 야.
A few moments later.
다 털려.
너 쏘, 쏘, 뭐지? 자, 장총무가 쏜다, 쏜다, 쏜다! 장명수 씨 얼마 정도 예상하나요?
아니 뭐 공항도둑이야 박민규야. 하나만 해, 하나만 해.
아, 저, 저 지금부터 엠씨를 보겠습니다. 얼마 정도를 예상하시나요?
제 예상으로는
아, 플러스 마이너스 범위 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육만 원 하겠습니다. 이십육만 원.
이십육만 원, 사만 오천 원부터 이십칠만 오천 원까지.
이십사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까지. 예, 근데 저는 절대 틀릴 수가 없는 게 하고가 저랑 바닥 바둑 두다가 울었고요.
예, 알겠습니다.
깔려달라고 맨날 전화 진짜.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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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아니 아니 때문에.
네.
어, 예.
어 잠시만, 여기 더 이상 안 된다고 해서 오십 개 넘어가지고
아, 정말요?
어, 오십 개가 넘어.
일단 오십 개가 넘는 금액이라 십삼만 육천육백오십 원.
그러니까 그럼 이거 천
보류하고 다음
아, 알겠습니다.
육백오.
자, 지금 장명 씨가 뒤 다섯 개가 남았는데, 아까 네, 예, 이십육만 원을 외쳤는데 지금 현재까지 나온 금액이
예, 지금 제가 아까 이십육만 원을 외쳤었죠. 근데 예, 이십일만 천육백칠십 원.
개당 한 만 원씩 나와야 되는데 과연
이 스프레이 제발 제발.
천 원인데?
뭐야, 청포도 에이드야 뭐야?
아이, 청포도에 리스테린이라고, 리스테린.
먹지도 못하는 거 왜 사, 이 새끼야.
지금 그러면 다 하면 얼, 얼마죠? 아까 십삼만 칠천 원에 구만 하면 십삼.
이십이만 원. 아, 아 진짜. 아 진짜
내 하루
아,
미쳐버리겠.
반값도 안 돼, 임마.
아 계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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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하라고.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스톱. 아니, 야, 너네 저거, 너네 저거 계산했어 안 했어? 너네 뭐, 야, 일로 와봐, 야.
뭐, 뭐, 뭐.
야, 잠깐, 너네 저거 계산했어 안 했어? 야, 아니, 솔직히 말해.
어?
야, 아니, 왜?
아니야, 잠깐, 아니, 이건 이거는 진짜 억진 게 아니, 담은 것만 하자며.
아니 먹었던 걸 계산을 해야지. 양아치야 너네?
아니, 담은 것만 하자며.
야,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까지 계산해. 이거 카드 꺼내. 야, 다, 야, 내놔. 너 이거 계산하고 먹어. 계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억, 아니 이거 억지잖아. 여기 있는 것만 하기로 했잖아. 이십이.
아, 일단 아니, 카드로 긁을 거기 때문에
줘봐, 줘봐. 아까 줘봐. 나와, 나와. 저 바쁘시니까 줘봐. 얼마 얼마 나오면 이기는 건데.
이십이만 원, 약간 이십육만 원 질렀으니까 상하 만 오천 원이었으니까 이십사만 오천 원이 나오면
자, 자, 젤리. 그 다음에 만두.
안 돼. 만두 제발. 아, 제발, 제발. 자, 기다려봐. 어?
어?
스윙칩이
아니, 스윙칩이 최소 이만 원이어야 되네. 그러니까 스윙칩이 최소 이만 원이어야 되는 건데
얼마야?
천오백 원.
그럼 통해서 얼마야? 안 돼!
다해서 얼마죠, 사장님?
두 개 하시면 이십삼만 칠천구백 원이요.
아, 진짜! 내 돈!
영수증이 와, 뭐 이렇게 쏜다, 쏜다, 쏜다!
나머지 이제.
안 돼요!
이제 이거 맛있게 먹으러 가죠.
야, 갑시다, 갑시다. 난, 난
쏜다, 쏜다, 장총무가 쏜다!
끝! 또 신세계에서 이렇게 빌려주셨잖아요. 신세계 관계자분께 감사하다는 의미로.
아, 예, 일단 아, 감사합니다.
아, 신세계 관계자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서로 협찬을 받았잖아요. 감사하다는 의미에서 광고를 하나 해주려고 했는데,
그거를 갑자기 이번 차 알고 있는 거야, 임마.
어? 어? 장명준 인성 먹튀 논란? 장소 협찬해줬더니 먹튀 논란?
아니, 이걸 내가 미리 몰랐잖아.
그래서 광고 좀 하고 와. 인성 먹튀 논란? 장소 제거해줬더니 못생긴 인성 논란?
야, 이제 예, 예, 알겠습니다. 바로 광고할게요. 전자레인지만에 일 분 사십 초 만에 또 발열 패드가 있어서 바삭바삭한 군만두의 맛을 느낄 수 있다.
예, 예.
다 필요가 없는 게 제 머리에 열이 너무 많이 나서 이 초면 이게 그냥 바삭바삭하게 <laughs> 짬뽕맛, 고기맛 고민 없이 두 가지를 맛볼 수 있다 이렇게 하는데 사람이 고민을 좀 하고 살아야 돼.
예, 왜, 왜? 예.
고민 안 하면 오늘 나처럼 이렇게 카드 막 내는 거야. <laughs>
형은 하는 거 아니야.
그래도 이래 우리도 광고 들어오면 같이 먹고 살자는 거야. 왜 그래?
카메라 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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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먹어 먹어.
장총무가 다음에는 현금을 들고 찾아갑니다.
뭔 소리 아니야.
전자두뇌와.
야.
Play your sexy, sexy trumpet.